자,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차트마스터 강민석입니다. 오늘 보실 종목 유니트론텍인데요. 지금 이 종목 오전부터 주주님들 연락들이 많이 오셨습니다. 지금 이 종목 어떻게 보고 있는지 향후 움직임 대응 방안까지 알려드릴 테니까 수익 챙겨가실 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 전에 바쁘시거나 단타 수익 종목 추천받고 싶으신 분들은 제 개인 번호로 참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24시간 실시간 대응이 가능합니다. 무료 종목 상담부터 종목 추천, 실시간 대응까지 도움 드리고 있으니까 하단의 개인 번호로 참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다 말씀드릴게요. 자, 유니트론텍 일단은 상승이 오늘 좀 나와줬어요. 좀 괜찮은 상승이 좀 나와줬었는데, 이거 좀 아쉽습니다. 28% 거의 상한가 근처까지 갔다가 딱 이렇게 빼버리는 이런 움직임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트레이딩 뷰로 가서 좀 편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니트론테크 주봉 차트로 왔습니다. 일단 차트의 움직임을 보시면 이제 큰 움직임을 먼저 이렇게 봐야 돼요. 박스권의 움직임으로 좀 보여진다. 2016년에 상장을 해가지고 이렇게 좀 박스권의 움직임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저는 이 종목 괜찮다고 봐요. 어차피 호재 이런 것도 다 애들 장난하는 거라서 별로 호재에 관심 없습니다. 차트 다 만들어 놓고 들어올린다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이 주식판은 진짜 아사리판이기 때문에 별로 호재 신경도 안 씁니다. 근데 차트를 보면 이 차트가 어떻게 흘러갈지 이런 것들이 유추가 된다는 거. 괜히 수익을 내드린 게 아닙니다. 그래서 지금 주봉상의 움직임을 좀 봐야 되는데, 다 하락 추세를 넘어줬죠. 하락 추세 넘어주고 재차 상승 추세로 움직임이 나와주고 있는데, 지금 주주님들 좀 잘 보셔야 될 게 있어요. 연봉까지 좀 봐야 돼요. 연봉까지 보면 딱 답이 나오는데 잘 보세요. 이것만 넘으면 그냥 얘는 날아갈 수 있어요. 어디까지? 호가가 바뀌는 10,000원까지. 자, 연봉으로 왔어요. 자, 보시면 이 자리입니다. 이 자리. 이렇게 상승이 끝나고 마감을 했고, 그 다음에 하락이 시작됐던 이 자리. 일단은 7,100원짜리 이 자리 넘어주면 얘는 호가가 바뀌는 10,000원까지 무난하게 도달이 가능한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윗꼬리 잡아먹으면 그냥 천장이 없다. 지금 이렇게 상한가 근처까지 갔다가 이렇게 좀 빼고 이런 움직임이 있지만, 세력들이 하는 짓이 뭐예요, 여러분들? 싸게 사서 비싸게 팔아먹자요. 자, 주봉 보겠습니다. 주봉으로 봐서 보셔도 세력들 평단이 좀 봤을 때 한 4,000원대 좀 될 것 같은데 아직 시작도 안 했습니다. 아직. 얘는 7,000원만 넘어버리면 없어요, 없어. 좀 연봉으로 봐서 막, 이 자리는 뭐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이건 뭐, 이게 뭐 저항입니까? <laughs> 저항 축에도 못 낍니다. 정말 막 이렇게 막 쐈다가 끝나고 나서 뭐 이렇게 올라오는 게 아니잖아요. 상당히 거리도 가깝다. 보유자분들 좀 기다리셨으면 좋겠어요. 괜찮은 움직임이 나올 것 같습니다. 일단은 5월달 안으로 7,100원 위에서만 놀아주는, 이게 돌파지 나오고 위에서만 놀아준다. 그러면 10,000원짜리에서 1차 매도 치고 추세 끝날 때까지 발라먹은 겁니다. 이렇게 추세 끝날 때까지 발라먹어보자. 상승 채널 안에서 이렇게 놀아줄 거를 생각을 해야 된다.
물론 이제 만원부터 호가가 바뀌기 때문에 세력들도 중요하게 볼 자리예요. 개인들도 중요하게 보겠지만 이런 데서 눌리고 retest를 하러 갈 가능성, 어디까지? 여기까지 박스권 상단까지 retest를 하고 들어올릴 가능성, 이런 것도 좀 생각을 해야 된다. 일단은 저는 머지 않았다고 봐요. 좀 가까운 시일 내에 지금 자리에서 지금 진입을 하신다 한들 48%, 49% 정도 나와주는 이런 자리라서 상당히 손익비도 괜찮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대신에 말씀드린 대로 7100 위에서 안착을 해야 됩니다. 그 안착 못하고 윗꼬리 아무리 뭐 달아봤자 의미가 없어요. 그거는 좀 정확하게 좀 하고 가야 됩니다. 이렇게 상승 나오고 마감을 했다 한들 안 지켜주면 의미가 없다고 이렇게 빼버리면 retest 하고 물량 받아먹고 다시 들어올리는 거예요. 지금 저는 N자형 파동이 나올 걸 보고 있다. 좀 괜찮게 나올 것 같아요. 너무 물렸다고 해서 또 답답할 필요가 없다라고 언급을 좀 드리겠고, 만원까지만 보자. 만원까지만 보고 더 추가적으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제가 매도하는 순간까지 대응 도와드릴 거니까 매매하시면서 항상 손실만 입으시는 분들, 궁금한 거 있으신 분들은 제 개인 번호로 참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24시간 실시간 대응이 가능합니다. 무료 종목 상담부터 종목 추천, 실시간 대응까지 도움 드리고 있으니까 하단의 번호로 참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다 말씀드릴게요. 이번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시청 감사합니다.